베트남 20억 달러 카지노 리조트 착공, 꽝닌성 번돈 경제특구의 미래. 안녕하세요. 오늘은 베트남 북부 꽝닌성 번돈 경제특구에서 시작된 미래형 관광 카지노 복합단지 건설 프로젝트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전통 관광 중심지에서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한 대규모 투자 사업으로 총 20억 달러, 약 2조 7천억 원가 투입되는 국제급 리조트 도시가 착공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관광, 레저, 카지노, 문화, 비즈니스 시설까지 아우르는 복합단지라는 점에서 의미가 매우 큽니다. 1. 사업 개요. 무엇이 얼마나 건설되나? 이 프로젝트는 베트남을 대표하는 대형 개발업체인 선그루프이 주도합니다. 총 투자 규모 약 20억 달러. 위치 꽝닌성 번돈 경제특구. 부지 면적 약 244헥타르 규모. 운영기간 최대 70년 허가받음. 단지는 크게 다음과 같은 주요 구성 요소를 포함할 예정입니다. 세계적 수준의 카지노 시설, 국제 럭셔리 호텔 및 리조트, 콘도텔과 상업시설, 쇼핑몰 및 외식, 엔터테인먼트 구역, 컨벤션, 전시센터, 스포츠 웰니스 시설, 테마파크 및 야외 레크리에이션 공간. 예상 완공 시점은 2028년 첫 단계 개장을 시작으로 전체 프로젝트는 2032년에서 2034년대 후반까지 단계별 완성 예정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다층적 복합시설은 단순 카지노를 넘어 관광객, 비즈니스 고객, 지역 주민까지 아우르는 종합 문화레저 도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 왜 번돈인가? 프로젝트 선정 배경. 꽝닌성 번돈 지역은 베트남 관광 개발 전략의 핵심 축입니다. 이 지역은 다음과 같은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안 관광 허브로서의 위치, 하롱베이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 인접, 번돈 국제공항과 고속도로 연결로 접근성 개선, 주요 해운 루트와 크루즈항 연계 가능성. 번돈 경제특구는 이미 관광, 항만, 물류 인프라가 성숙해 국제 관광객 유치를 위한 기반이 마련돼 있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등 인근 아시아 지역에서 접근성이 매우 높아 프로젝트가 성공할 경우 북아시아 관광 시장까지 아우를 수 있는 위치입니다. 3. 사업의 핵심 카지노와 규제. 과거 베트남은 카지노를 외국인만 이용할 수 있도록 제한했지만 최근 정책 변화로 일정 조건을 갖춘 베트남 국민들도 시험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규제가 도입됐습니다. 이는 관광과 레저 산업을 활성화하려는 정부 전략의 일환입니다.
이번 복합단지는 해당 정책의 대표적 사례로 경제특구 내 카지노 시설은 높은 규제와 관리 기준 아래 구축됩니다. 이로 인해 외국인 관광객뿐 아니라 국내 중상층 소비자까지 동시에 겨냥한 하이엔드 엔터테인먼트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4. 경제적 기대 효과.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운영될 경우 다음과 같은 효과가 예상됩니다. 관광산업 성장 가속, 국제투자 및 글로벌 마케팅을 통한 높은 관광객 유입, 하롱베이 등 기존 명소와 시너지, 일자리 창출, 약 수천 개 이상의 고용 창출 전망, 호텔, 서비스, 건설, 문화 엔터테인먼트 분야 확대, 지역 경제 발전, 카지노 및 부대시설 매출로 인한 세수 증가, 주변 소규모 비즈니스 활성화 효과. 이 사업은 단순 투자 프로젝트가 아니라 꽝닌성 전체의 관광 경제를 재편할 수 있는 전략적 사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5. 현장 상황과 미래 비전. 최근 2025년 12월 19일 공식적으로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공식 행사에는 정부 관계자, 투자자, 대표 등 주요 인사가 참석했으며 첫 삽을 뜨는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SunGroup 측은 이 프로젝트는 세계적 수준의 리조트 도시로서 국제 관광의 중심지가 될 것이라며 카지노를 비롯해 24시간 운영 가능한 복합 관광, 레저 도시로 완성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향후 번돈은 마카오, 라스베이거스와 같은 글로벌 카지노 도시를 벤치마크하며 동남아 관광 레저의 핵심 거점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해외 투자, 관광, 경제 이슈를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